며느리가 제 반찬을 싸가더니 친정이랑 비교하더군요. 주말마다 오는 아들 내외. 그래도 식구인데 따뜻하게 대하고 싶어서 아들 좋아하는 묵은지 찜, 며느리 입맛에 맞는 유자청 무침까지 준비했죠. 반찬 하나하나 만들면서도 속으로 생각했죠. 며느리가 싹싹하고 좋긴 했지만 시댁에 올 때마다 꼭 비교를 하는 못된 버릇이 있었어요.
어머니, 저희 친정은 기름진 음식은 안 해요. 저희는 호텔 침구 써서 허리 안 아파요. 아, 이 주방 냄새. 친정은 주방도 깔끔해서.
그래도 그냥 들은 척만 했죠. 그날도 식사 후 갑자기 며느리가 냉장고에서 반찬통을 꺼내더니 말하더군요.
친정 엄마가 요즘 입맛 없으셔서요. 어머니 음식이 양도 많고 입맛 도는 스타일이니까 드리면 한두 끼는 드실까 해서요.
그 말에 저는 국자 들고 멈췄습니다. 그 반찬 다시 넣어라. 그렇게 친정이 좋으면 내 입맛은 거기서 맞춰. 내 음식은 네 친정엄마 점수 받으라고 만든 게 아니야. 내가 먹은 게 그냥 반찬이냐? 며느리를 딸처럼 여기며 며칠을 마음 다해 만든 밥상이야. 며느리는 입이 굳고 아들은 숟가락도 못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아들만 따로 불러 따뜻한 밥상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죠. 너까지 굶게 하고 싶진 않다. 하지만 네 처는 이 집 밥상에 앉을 자격이 없다. 제가 너무했을까요? 이제라도 제 마음 하나쯤은 지켜도 되지 않을까요? 공감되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